안녕하세요. 열린학원 봉일천고 재고 전문위원 캡틴 윤성열 선생님입니다. 아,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고요. 자, 오늘 할 영상은 무엇이냐? 저희가 이제 열린학원 자체에서 알파 시스템이라고 하는 걸 이제 내보냈는데 이게 뭐냐? 우리가 어, 집에서 계속 이제 휴교 때문에 학교를 안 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공부를 게을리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뭘 준비했느냐? 우리가 이제 내신 이제 프린트를 다 받으셨겠죠. 어, 혹시라도 이 이제 저희 학원에 다니지 않, 않는 친구가 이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학교 교과서 다 받으셨죠? 그 교과서를 사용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할 거냐면은요. 자, 내신을 볼 건데, 이 내신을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할지 예, 막막하셨을 겁니다. 아직 고등학교 들어가 보지 않았고요. 중학교 때 시험이랑은 조금 다를 겁니다. 자, 그 내신에 대한 자세한 영상을 선생님이 따로 오리엔테이션 찍어서 올렸으니까 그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내신 준비 어떻게 하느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영상이 조금 안 보이는 관계로 불을 끄고 진행할 거니까요. 그 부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요러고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일단 우리가 내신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느냐부터 먼저 볼게요. 자, 뭐냐면은요, 우리가 첫 번째 문장 내용 파악 위주가 아닌, 자, 뭘 보셔야 되냐? 문법과 문장 구조 요 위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자, 우리 솔직히 말해서 내용 파악, 교과서에 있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주로 뭐에다가 접근을 해야 되느냐? 아, 문법, 우리가 영작, 서술형 요런 거에서 나오는 이런 문법 같은 개념이라든지 문장에 대한 구, 이제 구성, 아, 뭐야, 문장 구조 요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학교에서 문제를 낼 때 문제 자체를 그대로 내지 않고 조금씩 변형을 합니다. 또는 빈칸 추론 문제라든지 또는 어휘 문제라든지 이제 요런 걸로 변형을 해서 내는 경우가 많은데, 자, 그때 뭐 위주로 냅니까? 동의어라든지 또는 반의어 위주로 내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학습할 때는 두 가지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다시 정리하면요, 문장 내용 파악 아닙니다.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동의어, 반의어 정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이랑 함께 천천히 하나씩 준비해 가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문장 하나하나씩 끊어가면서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I know you are now struggling. 어, 지워야죠. 자, you are now struggling with your new freshman year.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문장 한번 봅시다. 자, 뭡니까? 자, 나는 알고 있습니다. 주어 동사고요. 자, 그 다음에 you are now. 지금 여기에서 봐봐. 주어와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하나 또 나오고, 자, 동사 하나 또 나온다. 자, 우리 이거 중학교 때 많이 배웠죠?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에 뭐 생략된 겁니까? 그렇죠. that 생략됐다. 요 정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자, 나는 알고 있습니다. You are now struggling with. 자, struggling. 여기다가 형광펜을 쳐서 동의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uggle. 이 뜻은 무슨 뜻이냐? 동의어. 자, 우리 try랑 비슷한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노력하다 또는 고군분투하다 요런 뜻인데 요거에 대한 동의어 하나 더 잡으면 우리 strive라는 요런 단어도 같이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당신은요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with your new freshman year. 뭡니까? 당신의 새로운 일 학년 생활에 함께 어, 당신이 이제 어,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에 조금 의역을 넣어보면은요. 자, 나는 알고 있습니다. 너가 일 학년 생활이 조금 힘들다. 그래서 약간 고군분투하고 있다. 이런 걸 나는 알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장 가볼게요. 자, you sometimes feel stressed out. 자, because 앞에 끊어주시고요. 자, 당신은요, 때때로 feel stressed. 자, feel stressed에다가 형광펜 쳐주시고요. 문법 한번 잡아봅시다. 자, 여기에서 우리 feel이라고 하는 동사는요, 여기 뒤에서 형용사라고 하던지 아니면 뭐야 ing라고 하던지 또는 요 과거분사 pp 요런 거 이제 주로 잡히게 되는데요. 자, 이런 친구 나왔을 때 해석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요. 자, 뭐뭐 형용사하게, 아, 요런 상태로 느끼다. 형용사하게 느끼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봐봐요. 자, 여기서는 스트레스를 받는 걸 느낀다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친구 뭐 해주시면 됩니까? 당신은 때때로 느낍니다. 매우 스트레스 받고 있다. 뭐 요런 걸 느낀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해가시죠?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문법 포인트는 뭡니까? 당연히 아, 여기서 문장에서 stressing이라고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문법 포인트 하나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요. 자, you wake up early every morning. 뭡니까? 당신은 매일 아침에요, 일찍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자, take tough classes. 뭡니까? 아, 어려운 수업을 듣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종종 어, 어려움을 느낀다. 뭐, 요 정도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조금 어려운 단어, tough라는 단어 있는데요. 이 tough라는 단어 약간 difficulty 요 정도 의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려운 수업 요런 거 듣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학교 생활에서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넘어갑니다. 삼 번.
자, 삼 번 문장 바로 갈게요. 자, you may occasionally feel that. 자, you are not important. 이렇게 나왔죠. 자, 당신은요, occasionally 라는 단어는요, 아까 전에 정리했었던 우리 sometime이라는 단어랑 똑같다. 그래서 때때로, 요런 의미 정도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자, 때때로 우리는요, feel that. that 이하라고 느낀다 라는 말인데 요것도 형광펜 쳐놓고 눈에다가 익혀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는 feel이라고 하는 동사 뒤에서 형용사가 나와서 문장을 이루었다라면 여기에서는 뭡니까? 우리 feel이라는 동사랑 뒤에서 that 그리고 주어와 동사 문장이 나오면서 아, 이렇게 문장 구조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eel that 주어 동사 뭡니까? 주어가 동사 하는 것을 뭐 한다? 느끼다. 뭐 요 정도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문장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you are not important. 너가 중요하지 않다 라고 때때로 여러분들은요 느낄지도 모른다. 뭐 요런 내용이 되겠네요. 사 번입니다. 자, however, 자, 그러나, 자, everything will get better. 자, get better. 요런 표현은 무슨 표현입니까? 아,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자, 요런 표현이겠죠? 요런 표현을 그냥 잡아다가 외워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모든 것은 괜찮아질 거야. 자, here's some ways to live more positively uh, through this year. 자, 뭐냐면요. here에다가 형광펜 쳐볼게요. 자, 요겁니다. 자, 우리 요런 거 많이 보신 적이 있는데 뭐냐면은요, 요런 겁니다. 자, 우리 there is 또는 뭐 there are. 자, 요런 표현 많이 보셨죠? 자, there are 또는 there is 요런 표현 뭡니까? 주어가 뒤에 나오는 표현인데 그냥 주어가 있다 또는 주어가 복수일 경우에는 there are 있어 뭐 있다 요런 표현인데, 자, 당연히 여러분들이 여기서 신경 써줘야 되는 거는요, 주어가 뒤에 나온다라는 거고요. 이 주어가 뒤에 나오기 때문에 이 주어와 앞에 있는 동사를 수일치시킨다 정도의 내용이겠죠. 그래서 자, 여기에서 there이라고 하는 게 뭐로 바뀐 것 뿐이냐? 여기에서 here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뀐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어가 있다 이런 표현이겠죠. 그러면 자, here are some ways 뭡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뭐가요? 몇 가지 방법들이 있다 라고 했으니까요. 당연히 여기 있는 동사는요, is가 아닌 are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to live more positively. 얘는요, 지금 ways라는 주어 뒤에서 수식어구가 하나 걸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자, 이번 연도를 통해서요, 긍정적으로 더 긍정적으로 사는 그런 몇 가지 방법이 어디에 있다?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문법 포인트 하나씩 잡으시면서 꼭 가셔야 됩니다.
자, 오 번 문장입니다. 자, 오 번 문장에다가 별표 치시고요. 선생님 서술형 느낌 강하게 드립니다. 자, 이 문장은요, 통으로 암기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뭐냐면은 요겁니다. 자, you will have realized. 자, 여기서 무슨 표현이 나왔냐면은 will have realized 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별표 칩니다. 자, 이겁니다. 자, 우리가 시제 중에서 어떤 시제가 있, 있냐면은, 자, 미래 완료라는 시제가 있어요. 자, 시제 중에서 미래 완료라는 시제가 있는데, 자, 요 친구 언제 쓰느냐? 자, 요럴 때 씁니다. 자, 언제 쓰는 거냐면은, 자, 이거 시간표를 좀 쭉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그렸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가 현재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현재일 때는 동사를 어떻게 쓰느냐? 그냥 동사에 s 붙이거나 s 안 붙이는 동사 원형으로다가 현재를 나타내고, 또는 과거에 대한 동사에다가 뭐 붙입니까? 아, ed 형태, 규칙 변화할 때 ed 붙여가지고 과거 형태를 표시하고요. 그리고 또 미래일 때는 어떻게 표시합니까? 아, 미래일 때는 그냥 will, 요런 조동사를 붙여가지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맞습니까? 현재, 과거, 미래고요. 자, 이거 말고 또 뭐 있습니까? 우리 완료 형태라고 해가지고 또 요런 거 있죠. 현재 그리고 과거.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동작이 미친다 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과거의 삼 년 전 시점부터 지금 순간까지 동작이 계속되어 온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나는 삼 년 전에 설렁탕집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설렁탕집을 하고 있다. 뭐 요런 내용 쓸 때 뭐 써주는 겁니까? 아, 우리 have 피피라고 해서 또는 has 피피 요런 것들을 써가지고요, 이거를 현재 완료라고 하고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근데 이 친구는 뭐냐? 이 친구는 미래 완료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요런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십 년 뒤에는요, 이 공사를 마무리 지어둘 거야. 다시, 지금부터 시작해서 미래의 어느 시점까지는요, 이 공사를 마무리 지어놓을 거야 라고 하는 현재의 시점부터 어디까지입니까? 미래의 어떤 그 시점까지, 요러한 시점까지 동작을 마무리해 놓겠다 라는 거를요, 아, 요런 표현을 쓴다. 그래서 이게 뭐다? 미래 완료라고 해서요, will have 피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도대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느냐? 여기에 어떤 미래의 시점을 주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런 표현이죠. 자, in ten years.
뭐야? 십 년 안에 나는 뭐뭐 해놓을 거야. 자, 요런 표현이라든지 지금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표현 같은 거는 뭐냐면요. 자, by the time, by the time 다음에요. 주어 다음에 현재 동사. 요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뜻은 뭐냐면요. 주어가 요구할 때까지죠. 미래 시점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자, 뭐 뭐 할 때까지, 아, 나는 뭐뭐 해놓을 거야. 또는 그때쯤이면 나는 뭐 하게 될 거야. 뭐 요런 내용이 되겠죠. 한번 봅시다. 자, you will have realized. 뭡니까? 당신은요, 깨닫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미래 어느 시점에 가면은요. 자, by the time you are 아, twenty-seven. 뭡니까? 자, 당신이요, 이 스물일곱 살이 되는 때까지, 그러니까 스물일곱 살이 될 때쯤에는요, 여러분들은요, 깨닫게 될 거예요. 자, 이 친구 by the time부터 어, twenty-seven, 요거는 이제 괄호로 묶어주시고요. 이 realized에 대한 동사에 대한 목적어는요, 여기 that절이 걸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뭡니까? 당신은요, 스물일곱 살이 될 때쯤에는요, 깨달을 것입니다. 뭐래요? The following tips. 자, 여기서 나오고 있는 그 이후에 나오는 그러한 조언들이요. 자, were really important to you. 아, 당신에게 매우 매우 중요했구나 라는 것을, 그러한 것을요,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서술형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표현이니까요. 반드시 이 문장 암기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육 번입니다. 자, I can remember you are a huge fan of some soccer players and singers. 자, 문장 간단합니다. 자, 나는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자, you are a huge fan. 어, 여기서 지금 remember 다음에 you라고 하는 거 문장 사이에 that 생략돼 있다라는 거 당연히 알 수 있고요. 자, 나는 기억할 수 있어요. 당신이 뭐라고요? 엄청난 팬입니다. 뭐에 대한? Of some soccer players and singers. 몇몇 축구 선수와 가수들의 엄청난 팬이다 라고 하는 거다. 그죠? <clears throat> 문장 어렵지 않고요. 우리 huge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동의어만 조금 잡고 갈게요. 자, 우리 huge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huge, 이게 형용사로서 뜻이 거대한 또는 엄청난 뭐 요런 뜻입니다. 엄청난, 거대한. 요거 동의어만 잡아볼게요. 자, 이 친구요, 조금 어려운 단어로 tremendous 요런 단어 있고요. tremendous라는 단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enormous.
자, enormous라고 하는 단어 또는 가장 기본적으로는요, 뭐 large 요런 뜻도 떠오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동의어 딱 정리해 놓으시고요. huge, tremendous, enormous 또는 large. 자, 요런 단어 딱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 번 문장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넘어갑니다. 자, 칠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칠 번. 자, following their lives. 자, 여기서도요, 문장 조심해 줍니다. 자, following에다가 형광펜 딱 쳐볼게요. following에다 딱 형광펜 쳐주시고요. 자, 이 친구는 뭐라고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문장 가장 앞에 지금 뭐가 나왔다? 아, ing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동명사라고 하는 친구가 나왔는데요. ing 문장 가장 앞에 나오면은요, 쭉 가다가 동사 나오는 경우 있다. 자, 요런 경우를 우리 뭐라고 하는 거냐면은 문법 용어로는요, 동명사 주어라고 하는 건데요. 해석해보면 요런 겁니다. 아, 요 ing라는 동작을 하는 것은 하는 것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어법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있는 동사의 수를 단수에다가 맞춘다. s를 반드시 붙여야 된다. 요런 거 조금 잡고 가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following their lives 뭡니까? 그들의 삶을 따르는 것은 무슨 삶이었죠? 가수 또는 축구선수. 자, 요러한 삶을 따르는 것은이죠. 자, 요런 것들은 뭐다? is okay. 괜찮습니다. 동사의 수 뭐로 맞춰줍니까? 단수로 맞춰줍니다. 자, if it help you relax. 자, 두 번째 어법 포인트죠. help에다가 형광펜 쳐볼게요. 자, help는요, 뒤에서도 이제 계속 나올 거니까 여기서 그냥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 갑시다. 자, 우리 help라는 동사 있죠. 자, 이 동사는요, 목적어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잡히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 있는 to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 다 어법상 틀리지 않았습니다. 둘 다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to부정사라든지 동사원형이 안 나오면 목적어를 돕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겠지만요. 요게 딱 나온다. 그러면은 요 목적어가 요 to부정사 하는 것을 돕다. 요 정도 의미로 어, 이, 뭐야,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목적어가 요 동사 원형하는 것을 또는 to부정사 하는 것을 돕다고요. 자, 여기에 간혹 가다가 to부정사 대신 뭐가 걸리냐면요. 자, with라는 전치사 다음에요, 명사가 하나 걸리는데, 자, 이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해 주시면 되냐? 여기서 help라는 동사와 with가 같이 걸렸을 때는 이 with가 뭐다? 아, to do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여기서 with가 뭐뭐 하는 것을, 요런 의미입니다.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요런 겁니다. 음, 자, she helps. 자, 그녀가 도와줬습니다. 자, her son, 그녀의 아들이요.
자, 예를 들어서 설거지를 하는 것을 돕는다 라고 했으면은요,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냐면요. 자, 그녀가요, 그녀의 아들을 도와줬어요. 자, with dishes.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접시들을 가지고 아니고요. 자, 여기 있는 with 뭐로 바꿔서 생각하시면 됩니까? To do dishes죠. 그죠? Do dishes가 설거지하다니까요. 아, 그녀는요, 그녀의 아들이 뭐 하는 걸 도왔다? 설거지하는 것을 도왔다. 뭐 요 정도로 의미를 이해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간단해집니다. 자, 뭡니까? 자, 그들의 삶을 따르는 건 괜찮아요. 만약에 뭐 한다면요? It helps you relax. 너가요, 뭐 하는 것을 도와준다면 relax. 아, 쉬는 것을 도와준다라면요, 그거 괜찮다. 뭐 요런 말입니다. 알겠죠? 자, 팔 번입니다. 자, but 그러나 자, you also need to become a fan of yourself. 자, 그러나요, 당신은 또한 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까? Need to become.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need to라는 것도요, 알아둬야겠죠. 자, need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그냥 독해하실 때는 빠르게 should 동사 원형 처리해 주셔도 됩니다. 뭐뭐 해야 한다. 뭐 요 정도죠. 자, 그래서 그러나 당신은 뭐 해야 한다? 아, 되어야만 한다. A fan of yourself. 당신 자신의 팬이 되어야만 한다. 다른 선수 말고요. 여러분들 자신의 팬이 되어야 된다. 뭐 요런 말쯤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 번 문장입니다. 자, it doesn't mean, 아, it does not mean. 자, your favorite celebrities are not important. 자, 먼저 해봅시다. 자, 그것은요, 여기서 그것은요, 앞에서 말했던 그런 겁니다. 너 자신의 팬이 되어라. 요런 말인데, 그것은요, does not mean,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뭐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에도 당연히 that 생략되어 있고요. 자, your favorite celebrities, 뭡니까? 당신의 유명한 그러한 유명 인사들이 are not important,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라고요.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아, 유명 인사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너 자신도 중요하다. 뭐 요 정도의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But 그러나요. 자, someday, 자, 어느 날, 언, 언젠가는 자, you will suddenly feel that. 어? 잘 봐봐요. 자, 당신은요, will suddenly feel. 그죠? 당신은 어느 순간 갑자기 느낄 겁니다. 라고 나왔죠. 자, 이겁니다. 우리 이거 아까 배웠던 문장인데요. 자, 요런 겁니다. 우리 feel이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 선생님이 That 나오고 주어와 동사 이렇게 따라 나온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지금요, feel 다음에 that이 나왔는데 뒤에 지금 뭐 잡힌 거냐? 우리 focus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잡힌 거니까요. 자, feel that 주어가 동사다라고 느끼다인데 여기 있는 주어 자리에 뭐 잡히고 ing가 잡히고요. 쭉쭉 가서 동사 잡힌 거죠. 맞습니까? 당연히 여기 동사에 단수 취급해 주셔야 되고요. 자, 계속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요, 당신이 갑자기 느낄 겁니다. 뭘 느낄 거냐면요. 자, focusing on yourself. 자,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자, is more important. 더 중요합니다. 라고 갑자기 느낄 수도 있을 거라고요. 자, 뭐보다요? Than focusing on them. 뭡니까? 여기 focusing ing에다가 별표 쳐주시고요. 자, 이따 설명합니다. 자, 그것들에게, 여기서 그것들은 누구냐면요. 아, 그들이죠. 그것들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는요, 뭐, 그 축구 선수 또는 뭐 가수, 뭐 이런 사람들이 되겠죠. 뭐 이러한 축구 선수라든지 가수에게 focusing, 집중하는 것보다 너 자신에게 중요한 게 더 중요할 거다라는 것을 갑자기 느낄 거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요, 출제 포인트가 하나 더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자, 우리 비교의 대상은 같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보셨어도 됩니다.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뭐냐면은요, 요런 거예요. 지금 여기서 비교급이 나왔는데 요거죠. 자, A는요, 자, er, 더 뭐뭐 하거나 more, 더 뭐뭐 합니다. 뭐보다요? Than B. 자, 이렇게 나왔죠. 자, A는요, B보다 더 뭐뭐 합니다. 자, 요런 표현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봐봐요. 여기 있는 지금 비교의 대상이 뭐냐면은 얘죠. focusing이죠. 자, 봐봐요. A가 지금 ing가 쓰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비교하는 대상도 똑같이 맞춰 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B도요, 뭐 써주셔야 됩니까? ing 써주셔야 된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에 ing 빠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거 반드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갑니다. 십일 번 문장이요. So, 그래서요, I suggest that you keep a healthy life balance. 자, become a bigger fan of yourself than people on T V or on uh, internet. 이렇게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십일 번 문장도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뭡니까? 요거 서술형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가봅시다. 그래서, 그래서요. 그래서, 자, I suggest. 자, 나는 제안합니다. 자, 형광펜 진하게 칠게요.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어법이 나왔는데요. 자, 이 친구 조금만 정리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요런 겁니다. 자, 잘 적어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장 또는 제안. 어, 이렇게 쓰지 말자. 미안해요. 자, 요거요. 자, 주장, 제안, 명령, 요구. 이렇게 써봅시다. 자, 주장, 제안, 명령, 요구. 자, 이렇게 써보시고요. 동사 하나씩 제가 적어드릴게요. 자, 주장은요, 뭐냐면요, insist. 뭐, 주장하다, 요런 거고요. 제안하다는 뭡니까? 뭐, 여기서 나와 있는 단어처럼요, suggest 또는 recommend. 그렇죠? 자, suggest 또는 recommend. 어, C가 하나죠. 바보입니까? 죄송해요. 자, recommend 또는 명령하다, command. 자, 또는 요구하다, 뭐 ask 또는 자, require. 자, 요런 동사인데요. 자, 요런 동사가 무슨 동사예요? 왜 중요하냐면 이런 겁니다. 자, 여기 앞에 당연히 주어 나와 있을 거고요. 이 주어가 뭐 하는 겁니까? 주장하고 제안하고 명령하고 요구하는 건데 이 뒤에 뭐가 나오냐면 이런 겁니다. 자, 우리 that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는데, 자, 이 친구 나온 다음에 뭐 나온 거야? 자, 주어, 그 다음에 원래는 should. 다음에 동사가 하나 딱 나와야 됩니다. 주장하고 제안하고 명령하고 요구하는 동사는요, 여기 뒤에서 should 동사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요런 겁니다. 자, 내가 제안했어요. 주어가 뭐뭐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는데 여기에 should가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경우에는 요 should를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렇다. 생략을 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요게 어떻게 시험에 나오냐면은 여기 동사에다가 막 s 같은 거 붙여놓고 장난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이 동사는 무조건 뭐로 써야 됩니까? 아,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된다. <clears throat> 체크하셨죠? 자, 그럼 가볼게요. 자, 나는요, 그래서 제안합니다. 뭐를요? 자, that 이하를요. 자, you keep인데 여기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는 겁니까? 아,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다. 그래서 자, 당신이 you keep, 아, you should keep이죠, 원래. 당신이 유지해야 돼. 뭐를요? 자, a healthy life balance. 어떤 건강한 삶의 균형을 유지해야만 한다 라는 것을 나는 주장한다고요. 알겠죠? 어, 서술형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포인트니까요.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become a bigger fan of yourself. 뭡니까? 자, become이라고 하는 동사가 문장 가장 앞에 나왔으니까요. 명령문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a bigger fan of yourself. 당신 자신의 더 큰 팬이 되어라. 명령하는 거겠네요. 자, 뭐보다요?
자, than people on T V or the internet. 그 인터넷이라든지 또는 티비에서 나오는 사람들보다요, 당신 자신의 더 큰 팬이 되어라 라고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내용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요런 문법 포인트 하나하나 조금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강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 짓고요. 자, 여러분들의 여기까지 하셨으면요, 한번 쭉 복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 강으로 넘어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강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